나 자신한테 집중하셔야 됩니다. 나의 매력을 계속 발굴하셔야 돼요. 그래서 나의 매력이 자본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매력자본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 매력자본이 사실은 뭐 젊은 여성, 뭐 아니면은 젊은 남성들한테 중요한 단어이긴 하지만 더욱더욱 중요한 것이 은퇴를 앞둔 베이비 부머들한테는 더욱더욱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베이비 부머들한테 매력자본, 이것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. 네, 자신의 경험을 스토리텔링화해서 자산으로 전환시켜야 됩니다. 풍부한 경험을 갖고 있어요. 그러나 이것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은 떨어지는 것이 베이비부머의 현실입니다. 맞죠? 뭐 주어진 일 열심히 하고 또 바쁘게 바쁘게 책임 다해서 살다 보니까 어느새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 초반, 중반이 됐어요. 이제 나 자신을 표현하라 그러면 되게 어려워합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이것은 스스로 해보셔야 됩니다. 인생의 경험을 정리하시고요. 이것을 스토리로 재구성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제 한번 연습 삼아 뭐 유튜브, 저처럼 유튜브를 찍으셔도 되고요. 블로그로 글을 쓰셔도 되고요. 또 책을 한번 집필하셔도 되고요. 또 이것을 가지고 뭐 돈을 못 받더라도 작은 강연, 강의 같은 걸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죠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